야, 저거 솔직히 카베이라 저거 개잘 보이거든. 저거 진짜 못 잡는 사람은 진짜 빠따 말 주의해라. 저 카우보이 모자 저거.
왜 뭔데? 무슨 스킨인데? 아, 이번에 나온 거?
카우보이 모자. 저거 개잘 보이는데 솔직히 저거 못 봐서 죽지 마라.
알리바이.
아, 그 머리 못 쏘는 건 인정할게. 저거 모자가 너무 높아서 머리를 못 맞추겠더라, 은근히. 모자 되게 높던데. 사람 거의 얼굴 크기만. 어이, 씨발.
뭔데 이거?
어? spawn kill 실화냐? 이거 뭐고, 이거?
이거.
어, 개 놀래라. spawn kill 와 나왔노.
어, 뭐야?
야야야야, 클래시 클래시 여기.
아, 야, 미안, 미안.
응? 어디?
클래시야? 그러면은 걔가 나갔네. 카베가 나갔네.
400.
카베는 나한테 죽은 거고.
어, 죽었잖아. 죽은 사람이 나갔잖아.
밴딧 컷.
아, 죽어서 나간 거야?
Nice, nice, nice.
밴딧 1층에.
아이,
잡았어.
나이스.
저 안에 한 명 멀리.
끝난 거 아니야?
서버 와서 열어. 외벽 열어, 외벽 열어, 외벽 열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외벽 열어. 드론 굴릴게요.
네.
이 방 안에는 없네요.
있네요. 대신에
아니요, 방
동민아, 오른쪽에 있다.
저 총알구멍.
안이 아니네요.
어?
총알구멍.
멀리 있다. 동민아, 멀리 있다고 알리바이.
워더월이 있었죠?
오케이.
이거 먹힐까?
거기 알리바이 있어.
오, 먹혔다.
먹히네. 먹히네.
누구한테 있냐? 여기 와서 설하면 될 것 같은데.
개웃기네.
동민아, 아, 50 너야, 너야. 너 네가 설해야 돼.
나야?
어.
<laughs>
그렇구나.
난 네가
알리바이 찍을게. 천천히 해. 알리바이 찍었어. 응, 들켰죠?
로밍 도네. 로밍 돈다.
어, 천천히 플래핑해요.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응, 터졌죠?
Nice cut.
컷.
아, 나도 잡았어.
네.
나이스.